카멜레온이 주변에 맞춰 색을 바꾼다? 스컹크는 강렬한 방귀로 적을 도망치게 한다? 오해받아 억울한 동물들이 직접 진실을 밝힌다. 오해와 편견을 버리고 좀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지혜를 선사하는 책. 백상아리가 사람을 공격하는 진짜 이유는? 일본의 저명한 동물학자가 쓴 재미있고 유익한 동물 이야기. 판다는 정말 대나무만 먹는 걸까? 집고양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생선일까? 낙타의 혹은 왜 등에 솟아있을까? 85종 동물이 밝히는 오해와 진실. 아이들은 물론 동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오해받는 동물들의 속사정. 난 억울해요. 여름이면 등골이 오싹한 공포 영화와 함께 스릴 넘치고 짜릿한 재난 영화들을 심심치 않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다에서 펼쳐지는 재난 영화를 보고 있으면 더위가 싹 가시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여러분들은 해양 재난 영화 하면 어떤 영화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표적으로 해양 표류기를 담고 있는 캐스트어웨이, 세기의 로맨스를 담은 타이타닉, 그리고 해양 재난 영화의 끝판왕 죠스가 바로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영화 죠스는 해수욕장에서 벌어지는 상어의 습격을 담은 영화로 스티븐 스필버그가 세계적인 영화 감독으로 인정받게 된 작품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세계적인 흥행 신기록을 세운 영화 죠스의 흥행으로 이후 많은 상어 영화들이 쏟아져 나왔고, 최근까지도 매년 꾸준하게 상어의 인간 습격에 관한 영화들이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시무시한 상어에 대한 영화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우리 모두 알게 모르게 상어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가지게 됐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상어 중에서도 제일 포악하다는 백상아리. 사실 백상아리는 사람을 먼저 공격하지 않는다고 해요. 백상아리는 물범과 바다사자가 주 먹이로 사람이 첨벙첨벙 헤엄치고 있으면 물범 같은 먹잇감과 비슷하게 보여 습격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처음부터 사람을 노리고 습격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 오해가 조금 풀리셨나요?
중국의 국보이자 최근엔 판다 외교로 더욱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판다. 판다는 대나무나 조릿대를 먹는 것으로 익히 알려져 있죠. 하지만 판다도 고기를 먹는 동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대나무를 먹어도 거의 소화시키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판다는 대나무를 먹는 걸까요? 속설이긴 하지만 판다는 곰처럼 강한 동물에게 서식지를 빼앗겨 산속 깊은 곳으로 서식지를 옮기다 보니 초식성 개체만 살아남게 되었다고 해요. 원래는 고기를 좋아한 동물이었지만 주변 환경 탓에 억지로 대나무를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변에 맞춰 색을 바꿀 수 있는 카멜레온. 카멜레온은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까요? 카멜레온은 원하는 색으로 변하는 것뿐만 아니라 밝기에 따라 주변에 녹아들 수 있는 색으로 변하기도 해요. 게다가 기분에 따라 색이 좌우되기도 한다는 사실. 짝을 맺고 싶은 이성에게는 화려한 색으로 구애를 펼치기도 하고 싸움에서 이기면 선명한 색으로, 지면 흐릿한 색으로 스스로 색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밝기에 따라 스스로 색 조절도 하고 기분에 따라 색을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이처럼 알면 알수록 신비한 동물 이야기, 그리고 오해를 풀수록 쌓이는 지식들. 오해와 편견을 버리고 넓은 시각으로 동물들을 바라보자. 어린이는 물론 동물에 관심이 많은 어른들도 가볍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 난 억울해요. 오해받는 동물의 속사정입니다.